What is up, Booster fans? 안녕하세요. 부스터티비입니다. 자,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 누구와 연락을 잘 주고받고 하면서 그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 날부터 아무 예고 없이 연락이 뚝 끊겨지는 그런 경우 종종 보셨죠? 자, 우리는 그거를 잠수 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자, 이 잠수 타다 영어로도 아주 재밌는 표현이 있는데요. 자, 바로 이겁니다. Ride 잠수가 아니고요. 네, ride 잠수 재밌는 표현이지만 ride 잠수는 아니고, 자, 바로 이겁니다. Ghost. 이 ghost라는 표현을 우리는 영어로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어 잠깐만, 그 ghost, 이 ghost는 뭐 유령, 뭐 귀신, 뭐 이런 거 아니야? 네, 그것도 맞습니다. 근데 이 ghost가 다른 뜻도 있어요. 우리가 동사로도 이 ghost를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어, ghost라고 하면은 그 누구누구와 연락을 끊다, 잠수 타다라는 뜻도 돼요. 자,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, to ghost someone, to ghost someone이라고 하면은 그 누구누구를 향해 잠수 타다, 그 누구누구와 연락을 끊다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예를 들면 I don't know what's going on. She hasn't called me for over a week. I think she's ghosting me. 그래서 이제 what's going on 하면은 보통 이제 뭐 무슨 일이야, 무슨 상황이야 이렇게 묻는 거죠. 근데 I don't know what's going on. 어, 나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어. 지금 무슨 시츄에이션인지 모르겠어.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어. 지금 음, 나랑 연락이 안 된 지 지금 일주일이 넘었어. 지금 뭐 일주일 넘게 뭐 연락도 없고 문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 I think she's ghosting me. 나 지금 어, 나랑 연락을 다 끊으려고 하는 것 같아. 지금 잠수 탄 것 같아. 자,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. 자, 또 예를 들면 I don't like him that much. I'm gonna ghost him. 아, 쟤는 좀, 어, 좀 별론 것 같아. 처음에는 좀 좋은 것 같았는데, 아, 좀 별론 것 같아. 나 그냥 잠수 타려고. 나 그냥 쟤랑 그 연락을 다 끊으려고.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오늘은 이 ghost라는 또 다른 뜻을 우리가 배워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 and I'll see you next time.